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지금 음, 어, 혹시 태풍 올까봐 어, 정리를 못했어요. 제가 어, 니스 칠하느라 두 번씩 칠해갖고 어, 혹시라도 비 맞으면 썩을까봐, 나무가 음, 썩을까봐, 방부목이라고 해도 썩을까봐 아, 오래오래 두고 <laughs> 고마우신 분들이 어, 짜주신 다, 어, 화분대이다 보니까 오래오래 쓰고 싶은 마음에 제가 또 니스칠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이렇게 니스.
이틀에 걸려서. 그랬더니 지금 엄지손가락이 <laughs> 부르텄습니다. <laughs> 아, 그런데 그래도 어, 이 아이들을 위해서 어, 한 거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지금 제가 정리를 하려고 어, 이렇게 다이를 어, 화분대를 놓았고요. 저 또 바깥에 보면은 바깥의 모습 한번 여기서 어, 하우스 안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깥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검정 다이, 검정 화분대 보이시죠? 이렇게 잘라서 제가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바꾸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아직은 아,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니스 칠하던 통에 뭐에 막 어제 혹시 비가 올까봐 저녁 여덟 시까지 했는데요. 막 들여놓고 잤습니다. 어, 피곤 이틀을 어, 니스 칠하는 걸 했더니 어, 사포로 문지르고 했더니 어, 저 딴에는 피곤했는지 아주 어, 막 들여놓고요. 음, 그냥 잤어요. 어, 대하고 <laughs> 그 와중에 예쁘죠. 어, 오렌지 못노. 어, 지금 음, 가장자리 쪽으로 물이 살짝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애성, 애성이 맞나요? 맞죠? 음, 맞네요. 애성도 손끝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프리티 아, 예쁘죠. 그런데 또, 어, 바깥쪽으로 칠렐레 팔렐레 해서 좀 뽑아서, 어, 다시 식재를 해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laughs> 그런 마음이네요. 그리고 홍일산, 아, 수영 예쁘죠. 홍일산 요 아래에서 아가들 이렇게, 아, 홍일산 예쁜 것 같아요, 수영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파랑새 뽀샤시 <laughs> 뽀샤시 화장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 밑에 화분들을 지금 정리하느라고 막 나가지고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네요. 여기 예쁜 아이들 보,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데 요거 콜로라타. 아, 저희 집 온 지 지금 음, 십 개월?
십 개월 정도 돼가는데 아직 분갈이도 안 해주었답니다. 김남조 산정호수 다육에서 왔고요. 어, 이 아이도 아이시그린, 어, 엄청 얼큰이가 됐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분해서 넘쳐요, 넘쳐. 여기 이 아이는 먼노, 먼노인데요. 제가 오자마자 아, 적심을 해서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사두군생. 사두군생? 네, 맞아요. 사두군생. 아, 먼노 사두군생이 되었고요. 또 여기 석연화. 아, 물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laughs> 놀이터의 아이들도 정말 정말 조금씩 조금씩 예뻐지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아, 그래서 너무 예쁘고요. 또 여기 아, 모란장에서 온 모란 <laughs> 모란장에서 온 모란도 있고요. 또 여기 오팔리나, 작년에 제가 처음에 다육이 조금씩 들여오기 시작할 때 그때 데려와서 적심을 해서 <laughs> 심었더니 그래도 요렇게 물까지 들어주고 있네요. 너무 잘 크죠. 소인재금이 잘 크길래 또 소인재를 들여왔더니 이렇게 튼실하답니다. 어, 희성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아, 희성 귀엽죠. 그리고 펑키는 여전히 푸릇푸릇합니다. 아, 레몬노즈. 아, 예뻐요, 예뻐요. 푸릇푸릇해도 너무 예쁘답니다. 레몬노즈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쁘답니다. 그리고 홍룡월, 홍룡월에 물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고 있고요. 어, 퍼플 딜라이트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에케문소턴 여전히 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그 모습 그대로. <laughs> 에케문소턴은 항상 변함이 없어요. 너무 착하고 잘 크는 것 같아요. 여기 당이는 이렇게 푸릇푸릇 얼큰이가 돼갖고 어휴, 아가들을 엄청 많이 품었어요. 지금 요 아래도 새아이나 품고요. 여기 잎장 사이사이에 아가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많이 나와요. 아가들이 너무 예뻐요. 푸릇푸릇하지만 <laughs> 또 아가들을 많이 품고 있어서 너무 예쁘답니다. 플레르 블랑크가 어, 색이 다 빠졌네요. 진짜 예뻤었는데. 음. 그리고 지, 지금 여기 정신이 없습니다. 혹시 비 올까봐 제가 어, 퇴비, 어, 퇴비 봉지도 다 들여놓고 지금 그래서요. 여기 지금 햇볕 보라고 내놨더니 사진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요거 노인의 진주 제가 만든 화분에 이렇게 모양 내서 심었던 거 자주 보여드리죠. <laughs> 백봉이 제가 지금 햇볕 보라고 햇볕으로 당겨 놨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너무 예쁘죠, 백봉. 이렇게 아, 아침 햇살에 빛을 받아서 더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쁩니다. 저희 집에 삼 년 된 구슬얼기, 아, 잎장, 잎장 세 개로 시작한, 어, 구슬얼기 삼 년 되니까 이렇게 컸네요. 너무 예쁘죠. 어, 그래서 오늘 놀이터 이야기는 아직 지금 니스 칠하고 아직 정리를 못하고 이렇게 그냥 다 얹어놨어요. 제가 어젯밤에 시간이 너무 늦어서 여덟 시가 넘어서 컴컴하기도 하고, 음, 그래서 이렇게 다 얹어만 놨답니다. 아, 정리하고 저도 여기다가, 아, 등을 요새, 어, 예쁜 등 있잖아요. 그 크리스마스 등 같은 것도 있고 또 불 켜는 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등을, 음, 조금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저도 한번 예쁘게, 어, 등도 불도 한번 켜보고 <laughs> 하려고 지금 생각은 많은데 참 바쁘네요. 혼자 이틀 동안 또 니스칠도 했고요. 또 오늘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잠깐 이 아이들 얼굴 보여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한 다음에 또, 어, 어떤 모습인가 또 보여드릴 거고요. 어, 또, 어, 내일은, 어, 니스칠하는 거 <laughs> 그 영상으로 또 찾아뵐까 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